자, 여기 보면 자, 로커 커버를 뜯어 놓은 상태고, 그 다음에 타이밍 벨트 쪽, 자, 보시면 음, 워터 펌프는 미리 교체를 해놨습니다. 자, 여기 넥서스 로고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마크를, 넥서스 마크. 음. 자, 일단 일부는 뜯어놨어요. 아, 제가 너무 바쁘게 해갖고 일단은 촬영을 좀 늦게 찍습니다. 자, 부속들, 넥서스 부속들. 자, 뜯어놓은 거 부속들하고, 자, 여기 보면 이 보조통, 부동의 보조통하고 코일, 워터펌프, 타이밍 벨트, 아이들 베어링, auto tensioner, 자, 댐퍼 풀리 보이고, 자, 아래쪽에 자, 다 뜯어놨어요. 일단 지금 조립을 해야 되니까 계속 촬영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중간중간 조립 과정을 동영상으로 해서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는 전문 기술이 필요한 거니까 일단은 중간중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자, 자, 일단 워터펌프 조립이 됐고, 이제 타이밍 벨트 걸고 인치 맞추고 나머지 작업을 또 하면서, 어, 시간 나면, 어, 지금 촬영 다리를 안 가져와 갖고 들고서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일단은 자, 중간중간 촬영을 시간 나는 대로 중간중간 해, <clears throat> 촬영을 해드리면서 이렇게, 자, 앞부분 로커 커버 가서 이렇게 뜯은 부품이에요. 이거 엔진 속이 좀 카본이 좀 때가 좀 까맣게 보이죠? 어, 이런 건 이제 약품을 써갖고 코팅제 뭐 이런 거, 세정제 이런 거 써갖고, 어, 때를 불소원샥 이런 거 설, 선, 선전, 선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넣고 타셔도 되고. 자, 여기 이제 넥서스에서 뗀 흡기, 흡기 매니폴드. 자, 중간중간, 자, 중간중간에 촬영을 또 해서 편집도 잘 해갖고 일단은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타이밍 벨트를 일단 걸었습니다. 걸고 idle 베어링, auto tension 베어링, auto idle 베어링하고 auto tension하고 워터 펌프하고, 자, 밑에 크랑크 쪽에 음, 이렇게. 자, 여기 이제 타이밍을 맞췄는데 여기 보시면, 어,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 요 표시가 있어요. 표시. 요 상단 홈, 요 일직선이 돼야 타이밍 코가 맞는 겁니다. 근데 요게 세 개가 있어요. 세 개. 요 하나에 하나씩 이 센터 받고, 자, 이 후면에도 있는데, 후면. 자, 저 후면에 보이실 거예요. 하얀 점. 자, 요게 조금 각도가 좀 안 좋은데, 요, 요, 요 하얀 점, 요, 여기, 요, 여기와, 여기와, 저, 요 안쪽에 보면 홈이 또 있어요. 여기, 여기 홈이 이렇게 약간 들어간 게 보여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또 일직선. 여기 이제 인치 코, 풀리 인치 코 맞추는 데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자, 밑에 보시면 요 안에 동그란 점이 있어. 그러니까 잘 보시면, 어, 요 홈, 여기, 여기하고 요 위에 뾰족 튀어나온 거, 여기 일직선이 돼야 돼요. 요렇게 이제 타이밍이 상단에 두 개, 하단에, 하단에 하나, 요렇게 일직선이 세 개가 일치가 되면 타이밍 코가 딱 맞는 거예요. 거기다가 요 텐션은 오토 텐션이 잡아주기 때문에 자동이고요. 자동. 이 텐션은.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잠깐 또 녹화를 해드리고 보여드리는 건데, 일단 커버 장착하고 위에 또 상단 로커 커버 뜯어놓은 거, 요 로커 커버 뜯어놓은 거 요 부분, 그 다음에 요 뒤에 마저 이제 작업을 하면서 또 시간 날 때 잠깐 제가 영상으로 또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넥서스 조립이 다 끝났고요. 어, 일단 오일 종류만 바꾸면 되고요. 자, 흡기매니도 올라갔고, 자, 진공 라인 다 찾아서, 자, 세밀하게 다 들어갔습니다. 아직 부동액은 안 넣었고요. 일단 지금 타이밍도 다, 자, 작업이 끝났고요. 자, 댐퍼 풀리도 다 장착이 됐고 벨트까지 다 장착이 돼 있습니다. 자, 이곳은 정비소입니다. 정비소인데, 어, 일단 위에 로커 커버도 엔진 오일이 너무 심하게 새서 일단 바-, 앞뒤 헤드 로커 커버 일 번, 이 번 다 교환했고요. 플러그, 배선, 코일 싹 다 바꿨습니다. 자, 넥서스 영상은 일단 오늘 넥서스 영상은 여기서 종료를 하고요. 다음에 또 수리하는 거, 지금 촬영 다리를 안 가져와 갖고 제가 들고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는 거예요. 들고. 일단은 내일부터 엄청 많은 정비하는 모습을 이제 티비로 보시면서 하실 수 있으신 분들, 그 다음에 정비사들도 보시면, 아, 이 차 위치가 위치 어디에 뭐가 있구나, 아, 이 부분, 아, 이게 보시면은 알 수 있을 정도로 일단 촬영도 될 수 있으면 계속 풀 가동으로 해서 찍어드리는 방향으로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시간이, 녹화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어, 또 편집을 해갖고 시간대를 또 조절을 해야 되니까 일단 넥서스는 깔끔하게 마무리 됐습니다. 일단 방송 오늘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